이재명 대표의 삐뚤어진 언론관이 또다시 고개를 내비치는 듯합니다. 지난 14일 법원 출석 당시 언론을 검찰의 애완견으로 비하한 데 이어 어제 진행된 최고위에서 언론 보도를 또 지적을 했습니다. 심지어 민주당의 대변인은 언론학 용어라며 최고 존엄 수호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형수 쌍욕도 언론학 용어라고 주장할 겁니까? 2018년 6월 지방선거 경기지사 당선 인터뷰에서 사생활 관련 질문이 나오자 딴 얘기하면 그만 끊어버릴 거야, 예의가 없어라며 국민들 보는 앞에서 일방적으로 인터뷰를 중단시켰었습니다. 또한 21년 충북 기자간담회에서는 고의적 악의적 가짜 뉴스를 내면 언론사를 망하게 해야 한다는 등 언론에 대한 협박성 발언도 일삼았었습니다. 정치인 이재명 대표에게 언론이란 무엇입니까? 자신에게 유리한 보도를 내면 정론 직필, 자신에게 불리한 보도를 내면 왜곡 조작입니까? 이재명 대표에게 올바른 건의를 하지 않는 이재명 대표의 호위무사들이 이재명 대표보다 이젠 더 무서워 보입니다.